닭도리탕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. 닭은 볶음용 닭으로 마트에서 파는 거 한 팩을 준비하시고요. 집된장 한 큰술 풀어서 담가 놓으셨다가 그냥 바로 끓여주셔도 돼요. 감자 2개, 고구마 2개 이렇게 했는데 한 개씩 하셔도 되고 거기에 따라서 레시피를 좀 가감하시면 돼요. 국물 없이 조리하는 거라 이렇게 갈아서 양파랑 파를 갈아 주시고요. 조금 크게 썰어 놓는 게 감자가 에어프라이로 일단 수분을 좀 빼줄 거거든요. 고구마 손질하기 되게 어려워요. 근데 껍질을 좀 드실 수 있게 손질을 해주세요. 에어프라이 180도에 한 30분 정도만 익혀주시면 되고, 닭볶음탕은 굉장히 국물을 많이 잡고 끓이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그거를 좀 피하셔야지 나트륨 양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. 맛술을 3큰술을 넣기 때문에 알룰 설탕은 조금 작은 술 2개만 넣을 거고, 저희가 만들어 놓은 매운장, 된장, 그 다음에 당뇨 고추장 만든 거 없으시면 일반 고추장 그냥 넣으세요. 이렇게 간장 한 큰술이라 그래도 저는 조금 조금씩 넣거든요. 알룰 설탕은 맛술이 좀 들어가서 조그만 거 2스푼만 잘 섞어주세요. 양파하고 파 이거 갈아서 아까 참치액 3큰술 넣어놨잖아요. 그거를 삶아 놓은 닭을 두꺼운 냄비에 올리고 섞어주세요. 약불로 처음에는 익혀주시고요. 뚜껑을 덮고 벌써 다 에어프라이에서 익어서 나왔네요. 이건 팁인데 그냥 이렇게 뿌리시기만 하면 마탕처럼 즐기실 수 있어요. 한번 끓여 놓으면 이제 감자와 고구마를 분량만큼 올려주시고요. 양념장도 올려주세요.
이렇게 뒤척뒤척 해주시고요. 국물 없이 하는 게 건강식으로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10분쯤 지나도 이렇게 물이 없어요. 그때 야채를 조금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익혀주시면 돼요. 계속 볶아도 조금 고기가 덜 익었다 싶을 때가 있어서 종이컵 2개를 저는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중불로 하면 금방 또 물이 없어지거든요. 그러면 다 익은 거예요. 불 내리시고 참기름 뿌려주시고 깨소금도 넓게 한번 뿌려주시면 완성됐어요. 당뇨식으로 드리고 싶은 레시피가 너무 많은데 시간이 한정적이라 제가 차분하게 이것저것 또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